어, 네, 했습니다. 커졌나요?
어, 한 백오십?
좀 커진 것
아.
아, 백오십?
같아.
백오십팔 아니야.
팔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
아, 아.
정겹구만. 징버거 점마!
마지막!
오! 이게 뭔 소리야?
우리 찬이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렇게 괴롭히는 거지?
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.
아니, 사랑한 죄.
바이바이.
노이마.
뭔 소리야? 아,
네. 하나도 안 보여요.
저는 옆으로 움직였는데 아가 앞으로 갑니다.
네.
옆으로 가는데 자꾸 앞으로 쳤지.
어, 그렇네, 그렇네.
이거 뭐, 뭐야 이거?
어머, 어머, 어머.
띵 띠디디딩 띵 띵 띵.
내 손이 뭔지 모르겠어요. 네.
아니야, 옆으로 안 갔어요. 이거 봐, 이상해.
안 돼요, 절대 안 돼요.
봐봐. 이상해. 이거 옆으로 가는데 어디 가냐고.
하는데? 골반에
버거땅! 버거니.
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.
이게 꿈이라면 어서 날 보시게. 언니, 주니티 누르고 에프 십이 눌러보래.
어, 똑같은데요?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.
고맙지.
세 글자? 세 글자, 두 글자, 한 글자, 개구리, 햄스터, 주먹밥.
위에 뭐 하나요? <laughs> 뭔 초딩이 게임하러 왔나요?
단어장 펼쳤나요?
어, 오늘은 환불 빌런 없었어. 휴. 뭐고? 뭐야? 드래그해서 이동하세요. 아니, 저 이거 안 할 거라고요. 뭐야? 뭐야? 어디 어디가? 어머, 곰이다. 으아, 으악, 으악. 어, 고기를 이렇게 잡아줘요. 여기서 요리를 할 겁니다. 뼈뼈뼈뼈뼈. 자, 고기를 만든 다음 여기 손님들한테 하나씩 주면 되지요. 자, 먹어. 덕시전 남아있는 클립 긁어왔어요. 아, 잠깐만. 와, 너무 옛날에 나라서 좀 보기 힘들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. 아, 너무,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. 아, 이 시절 징버거 진짜 귀엽거든요. 진짜 부셔버릴 정도로 <laughs> 귀여워서. 엄청 큰 샷건이다. <laughs> 엄청 큰 샷건이다. <laughs> 잼민이냐? 오, 잘 쏴, 잘 쏴.
아, 그만 귀여워라, 징버거. <laughs> 힘드니까 그만 귀여워질래? 어? 테레비 꺼졌다. 어? 나 아니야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무서웠어, 이거. 나 이 전까지만 해도 공포게임 진짜 아니라고 믿었단 말이야. 시청자 개 믿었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이제 배신당한 걸 느꼈어. 안 무섭다 했잖아요. <laughs> 싫어요, 싫어. 티비 까버려요. 밥 먹고 왔는데 뭐지? 아마 아직은 별거 없습니다. 와, 진짜 양마들. 양마들. 나 이 공포게임 시켜놓고 밥 먹고 왔다고. <laughs> 빔밥님은 빔밥님이라고 부르면 되죠?
비빔이라고 부르셔도 됩니다.
비빔?
안 돼요, 그건. 아니면 인디언이라고 부르셔도 됩니다.
인디언?
사실 인디언은 아메리카 원주민이 아니라 인도 사람을 말하는 언어인데 인디언이라니까 뭔가 좀 아이러니하군요. 인디언이 본인 보고 인디언이라고는 하진 않을 텐데. 그러니까 아메리카 토착 종족들은 본인 보고 인디언이라고 하지 않을 텐데.
쪽? 됐어! 나 무섭다며!
냐. 냐.
나 무섭다며!
냐.
이제 소용없어!
냐.
이거 누르면 되는데?
근데 레스토랑 갔다 왔어?
눌러줘! 눌러줘!
아니 갔다 와야 돼 이거. 어 됐다.
어? <laughs> 잠깐만. 와, 나 걔 싸패처럼 나오네. 와, 진짜 무서웠겠다. 와, 나 뭐냐 이거.
어 됐다. 어? 와꾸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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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
어, 뭐야?
와, 나이스. 아니 걔 레전드 타임 어쩐지 밖에 나와 있는데 아무 아무 소리도 안 들려.
음, 혼자 한번 연습을 해볼까? 다 일본 사람이야? こんばんはみんな。私はスススペソストリーミングしてるバーチャルユーチューバージンワガとします。 뭐야, 왜 하는 중에 들어갔어? 나갈 거야! 어떻게 나가지? 플러스? 어, 사진 찍었는데?
<laughs>
뭐야, 왜 갑자기 언니 얼굴에 방구 껴?
아니야.
아우, 방구 냄새.
솜인데 언니 머리에 있는 방구 냄새 찬이, 아우.
찬이, 아우.
보직, 보직, 보직.
네. 세상에.
언니 나 똥 쌌어.
어, 대박. 기저귀 갈아줘야겠네. 오케이. 오케이.
뭔 소리야?
어, 찬이가 나한테 방구 텄어. 레전드. 부럽지?
방구 꼈어?
뭔 소리야?
아니, 방구 꼈어요, 네, 어.
고소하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생각보다 되게 크잖아. 어? 어 뭐야? 콜라이더 뭐야? 으아! 안돼! 저 갇혔어요! 이거 어디야? 아 어떡해! <laughs> 아! 아! 개발자님! 여기 이상! 어, 망했는데? 이거 어떡해? 죄송합니다. 더 이상 길이 아닌 곳은 가지 않겠습니다. 제... 아, 어떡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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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 아, 어떻게 했어? 아! 저, 진짜, 진짜, 진짜 작은 새끼야, 진짜, 진짜 작은 새끼야, 진짜. 아니, 올라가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! 어, 어, 좋아, 좋아, 물 좋아. 어? 아, 여기 어디에? 어, 네. 아, 저 그냥 수영하게 해주세요. 저 오리발 있는데, 저 오리발 있는데, 오리발 있는데. 우체통 누르라고요? 아, 아. 감사합니다. 너무, 너무 무서운 시간이었어요. 다시 가야지. 아, 나 우체통에서만 워프 되는 줄 알고. 진짜 찾으러 가야지. 진짜, 진짜 길로만 된 곳을만. 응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예!
좋아요 두 번 누르면 되나요?
안 돼요.
어, 어.
안 돼요.
구독 두 번 누르면 되나요?
비싸마! 나 징버거. 저는 유튜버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좋아요.
사랑해.